네, 이천이십 학년도 사월 학평 육 번 문제. 자, 다음은 지각평행설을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다. 단면적이 같고 높이와 밀도가 다른 나무토막 A와 B를 준비한다. 물이 담긴 수조에 나무토막 A와 B를 띄운다. 나무토막 A와 B가 물에 잠긴 깊이를 측정한다. A의 밀도를 로우 원, rho A, B의 밀도를 로우 투. 밀도는 나무토막의 전체에서 잠긴 만큼의 깊이, 나무토막 전체에서 잠긴 만큼의 깊이. 그러면 밀도는 A가 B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역, rho A가 rho B보다 크다. 맞는 거가 되겠고, 이 실험 결과는 에어리설로 설명이 가능하다. 틀렸죠? 에어리설하고 플랫설을 비교하는 문제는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여기에 평평하기 때문에 플랫이야. 일단 지각평행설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정리한다면 밀도하고 모호면의 깊이, 이 두 가지는 반드시 비교할 수 있어야 된다. 에어리설이 있고 플랫설이 있는데, 에어리설의 관점에서는 밀도가 다 똑같지만 모호면의 깊이가 다르다는 관점, 플랫설에서는 밀도가 다르고 모호면의 깊이가 같다는 입장. 이 같다는 것 자체가 이제 평평이라는 말이야. 독일어로 평평, 플랫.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디귿, 아 디귿이 아니면 니은은 맞는 거가 틀린 거가 되겠고, 디귿 밀도가 rho A이고 높이가 에이치비인 나무 토막을 물에 띄우면 어, 디귿 선지 같은 경우는 가정을 B 나무 토막이 있는데 여기에다 밀도를 상대적으로 큰 A로 바꾼다는 말이 되겠네. 나무 토막이 물에 잠기는 깊이는 현재 요만큼 이제 물에 잠겼었는데 더 무거운 걸 집어넣게 되니까 더 깊이 가라앉게 되겠지. 잠긴 깊이는 기역보다 깊다고 보는 게 적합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은 기역 디귿.